그럼 지금부터 스크래치를 활용하여 그림 지도를 그릴 수 있는 프로젝트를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고양이 스프라이트는 필요 없으니까 삭제를 하고요. 배경을, 무대의 배경을 좀 꾸며 볼게요. 자, 이렇게 적당한 네모 상자를 그려서 나중에 아이콘이 들어갔을 때 항목을 구분할 수 있도록 네모상, 어, 색깔을 구분해 놓겠습니다. 그리고 아래쪽으로 파란색. 이렇게 색깔을 구분해 놓으면 나중에 어, 스프라이트를 불러와서 자리에 놓았을 때 구분하기 편하겠죠. 그러고 나서 스프라이트를 불러와야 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무료 이미지 사이트에서 이렇게 다양한 이미지들을 미리 다운받아 놓았습니다. 그리고 각 이미지들을 어, 비슷한 항목으로 묶어 놓았는데요. 이렇게 일 번 항목은 건물, 이 번 항목은 공원의, 공원이나 나무, 그리고 호수도 들어가 있고요. 삼 번 항목은 이런 식으로 여러가지 기호가 들어갈 수 있도록 묶어 놓았습니다. 그리고 사 번 항목은 작은 집이나 운동장 또는 상가와 같은 건물들을 넣어 놓았고요. 마지막으로 오 번 항목은 하천이나 도로를 하나의 항목으로 묶어 놓았습니다. 그리고 방위표와 지우개 등을 다운받아 놓았습니다. 이렇게 항목을 비슷한, 어, 이미지들을 비슷한, 비슷한 이미지들을 하나의 항목으로 묶어 놓으면 나중에 프로그래밍을 할 때 조금 더 쉽게 이미지를 찾을 수 있고, 어, 같은, 같은 항목으로 묶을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겠죠. 그럼 여기서 우선 위쪽 보라색 상자에 들어갈 대표 이미지를 하나 불러오고요. 그리고 대표 이미지의 하위 항목으로서 건물을 하나 더 불러오겠습니다. 상태에서 방위표와 그리고 아래쪽에 들어갈 지우개를 불러오고요. 마지막으로 리셋 버튼을 하나 만들 텐데요. 그거는 X자를 이용해서 버튼을 만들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그림 지도를 그릴 수 있는 어, 스크래치 프로젝트를 위한 어, 스프라이트가 모아졌는데, 나머지 스프라이트들은 어, 프로그래밍이 다 끝난 후 여기에 있는 어, 블록들을 복사하여 붙여넣기를 하여 붙여넣기를 해서 조금 더 쉽고 빠르게 어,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